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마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좀 어려웠다. 그렇죠? 음. 오늘 사실 나는 아침에 빅테크가 빅테크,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이런 친구들이 조금 올라오면서 자리를 잡지 않을까 싶었는데 얘네들이 빠졌죠. 그리고 오히려 포스코 시리즈, 포스코 시리즈가 지수의 수호자가 되었어요. 그렇죠. 여기에다가 이제 플러스로 이차 전지류들, 에코프로나 어, 금양 이런 친구들이 조금 버텨주고 올라오면서 아, 그나마 조금 숨통이 틔어지는 시장이었다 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은 보시면은 코스닥은 좀 많이 죽었어요. 어, 코스닥은 여전히 죽어 있어요. 코스피도 뭐 사실 점심때 이후로 올라온 거고 외국인 육백억이 의미도 없는 거고 그렇긴 한데, 아, 이게 내일 또 이렇게 되나? 이걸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종합지수를 보면은 나스닥 선물은 좀 빠져 있어요. 그렇지만은 나스닥 선물은 뭐 워낙에 거의 보합 수준이라고 봐야 되고, 아직까지 무언가 나스닥이 어떻게 되겠다라는 생각은 모르겠어요. 이건 엔비디아 그게 나와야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에스앤피 빅스가 그래도 떨어지면서 얘가 올라가면 본래 시장이 혼란스러워요. 우리 왜 미친듯이 빠진 날 얘는 엄청나게 올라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그나마 조금 하, 이게 의미 있게 빠졌다고 해야 되나? 영 점 삼 퍼센트. 그래가지고 얘가 그나마 음봉이라서 조금 위안이 되는 거고, 그럼 코인을 좀 봐야 되는데 비트코인이 아침에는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야. 분명히 완전 아침에 아홉 시 이전에는 육만 천 불을 넘어가면서 야, 오늘 투자 심리 좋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밑으로 까였었다가 이게 그대로 꼬리를 물고 다시 육만 불을 왔어요. 육만 불 밑으로 떨어졌다가 지금 육만 불 간당간당 하잖아. 어, 생각보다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조금 많은, 많은 구간인 것 같고, 여기에서 조금 힘을 모아다 코인도 아마 올라갈 것 같단 말이에요. 이러면은 시장이 오늘 조금 빠졌어도 어 그래도 전망은 조금 좋게 볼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부터 내가 꺾인다고 이야기했던 이 음, 코로나들이 좀 꺾이면서 씨젠을 제외하고 다 꺾였죠. 그러면서 지금 힘을 못 쓰고 있고, 특히 내가 이야기했던, 나 이거 오백 퍼센트 먹었거든요. 내가 오백 퍼센트 정도 먹었던 이 셀리드가 이제 내가 팔아서 그런가 하한가로 꼬라박으면서 조금 힘들어지는, 코스닥 시장 자체는 어 얘네들 중심으로 조금 힘들어지는 시장이 조금 형성되지 않았나 라고 보여져요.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 종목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그 전에 일단 오늘 그러면은 나는 주식을 어떻게 했냐? 요것도 조금 보여줘야 되겠죠. 맨날 시장 봐야 된다, 나 주식 잘한다, 뭐 이런 이야기 해도 오늘 내가 어떻게 했는지는 좀 보여줘야지. 어. 보시면은 이게 시장을 봐야지 조금 보이는 것들이에요. 보시면 이게 이, 이 텔레그램 채널이 그냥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내 구독자라면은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그냥 애국이라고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내가 여기 텔레그램 채널 링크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뭐 공짜라고 해서 어, 수익률이 완전 쓰레기는 아니에요. 팔월 이십이일이죠. 팔월 이십이일 날 보면은 오늘 알티캐스트, 이지, 한농화성. 어, 솔직히 종가만 보면은 이 새끼 주식 졸라 못했네 이 소리 나올 거예요. 왔다 막 오늘 무서웠죠. 어, 알티캐스트 봐봐. 겁나 무서웠죠. 그런데 어, 과연 반도체 아저씨 오늘 주식 잘했는지 한번 봅시다. 하나도 안 까고 그냥 생중계예요. 한농화성 사자말자 오 퍼센트 올라갔어요. 나이스 하면서 어, 이거 분봉으로 볼까? 어, 분봉으로 보자. 분봉으로. 어, 오 분봉 정도면 되겠지. 어, 사자말자 그냥 올라왔어요. 한농화성. 어, 자, 요거 요렇게 해서 한농화성 사자말자 올라왔고 촥 하고 올라와서 와 나이스 신난다라고 했는데 이지는 가다가 대져버렸단 말이야. 이지는 촉 올라가다가 죽어버리는 거야. 짜증나잖아. 그래가지고 왜 대져버리냐 했는데 야 이지 정리해. 나는 이지 정리 바로 했어. 그래가지고 떨어지든 말든 그냥 이지 오늘 보면은 되져버렸잖아. 그냥 툭 빠졌잖아요. 근데 나는 그 전에 정리를 해버렸어. 안 된다. 어 이거 안 된다라고 그냥 정리를 해버렸고, 그 다음에 어 한농화성 육 퍼센트 그대로 한농화성 다시 육 퍼센트 이렇게 올라와죠. 와 하면서 한농화성 정리해 칠 퍼센트 고점에서 언제냐? 아홉 시 이 분, 아홉 시 이 분 한농화성 칠 퍼센트. 어 여, 여기겠지 매다. 한농화성 칠 퍼센트 하면서 정리를 한 거야. 어 이게 된 거야. 그리고 나서 알티가 솔직히 동시호가가 잡히면서 바로 거래가 안 됐단 말이야. 이건 일 분봉으로 봐야 돼. 어 알티캐스트가 바로 거래가 안 됐어요. 동시호가 때문에. 동시호가 때문에 바로 거래가 안 되고 조금 이게 묶여지는데 오래 걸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알티캐스트 아 모르겠다 했는데 야씨 알티, 알티 버리자라고 했어요. 아홉 시 삼 분에 내 알티 그냥 버리라고 했어요. 안 사졌다고. 어 안 사졌지? 버려라고 했어요. 그랬는데 어, 잘 버렸네 라고 하고 나서 오늘 한농화성 육, 칠 퍼센트로 마무리된 걸로 이렇게 합시다 라고 했는데 야 알티가 근데 사고 싶어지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빙빙 도니까 어 사고 싶어지는 거야. 이때가 아홉 시 삼 분 아 또 카펜다 또 카펜다 하면서 이게 아홉 시 한 사 분 정도 되는 거야. 어 이때 그래서 알티 사자고 했어요. 어 알티 사자. 어 일삼일공 원. 자 이때 저점 보면은 일이구공이죠. 어 해서 일삼일공에 사준 거야. 일삼일공 원 저점 잡고 가자라고 했는데 이야 바로 뛰는 거야. 바로 어 알티 잡힌다. 아홉 시 칠 분이죠. 아홉 시 칠 분. 야 꼬리 다 처먹었다. 야 칠 퍼센트 어쩔 거야 팔자 하면서 그냥 판 거야. 이 여기서 판 거야 그냥. 팔 분에서도 봐봐요. 와씨 구 퍼센트 된다. 야야 팔아 팔아 팔아라고 아홉 시 팔 분에 했어요. 그리고 나서 팔고 나니까 훅 떨어진 거야. 와 죽는 거 순식간이네. 죽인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사실 뭐 엄청난 기술인 것 같지만은 그냥 시장만 보면은 조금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오늘 시장 조금 어려웠다면은 차라리 혼자 주식하는 거 해서 손해보는 것보다는 그냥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어 저랑 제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아침부터 저렇게 활기차게 어 개미 코딱지만이라도 일단 수익을 봅시다. 아니 일단 시황부터 보는 사람이어야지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침에 맨날 시황 다섯 시에 일어나서 찍는 거고. 아 그리고 자 이제 종목 이야기 할 건데 어 종목들 보러 갑시다. 그런데 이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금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주주님들 요즘 좀 많이 그거 하시죠? 많이 힘드시죠? 어 그런 거 같아 보니까. 요즘 금양 종목 토론실이나 안 그러면은 금양 그 단톡방이나 이런 데서 제보가 들어와요. 나는 단톡방에 안 들어가는데 제보가 많이 들어와. 보면은 좀 많이 안티도 좀 늘었고 금양에 대해서 회의적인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것 같아요. 결국 이게 매출인데 매출. 어, 매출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 뭐 계약과 매출이 당장에 안 나올 수는 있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지 사실. 이것도 사실 보시면은 음, 금양 한번 볼까? 금양 이제 뭐 각종 그 안티들이 뭐 반기 보고서를 뜯어보니 만회하면서 지랄 염병을 해놨죠. 어, 보면은 영업이익 마이너스 팔억 원, 당기순이익이 순이익 마이너스 삼백오십일억 원, 매출은 뭐 변함이 없죠. 어, 작년 반기에 비교해가지고 오히려 십억이 늘었네. 어, 영업이익 준 게 많이 크죠. 뭐 이거는 공장 짓는다고 당기순이익이 많이 줄었겠지. 여기에다가 뭐 이피에스나 이런 것들 많이 떨어져 있고, 비피에스 어, 작년에 비해가지고 큰 변화가 없죠. 그러니까 어, 뭐 그냥 똑같아요. 어, 피비알이 조금 늘었다. 어, 주가가 여전히 조금 높다라는 건가? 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크게 재무가 그렇게 안 좋다라고 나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이게 재무가 그렇게 안 좋은가? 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아니 물론 그런 건 있지. 예를 들어가지고 그 바이오, 바이오주를 보다가 나는 금양 재무제표를 보면은 어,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그 이게 기술주라는 거지. 결국은 많은 사람들 기술주고, 기술주가 이차전지 매출이 없는데 이차전지를 이차전지 관련주라고 우와 하는데, 야 그러면은 내가 하나만 이야기해 줄게요. 진원생명과학 얘 한때 빌 게이츠 투자 관련주로 이천 원 하던 친구가 삼만 팔천 원인가까지 올라갔었어요.
어, 빌 게이츠가 투자한다고 해가지고. 씨발, 이게 뭐 별의별 게 다 있어요. 바이오는요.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거기에다가 에이치엘비 이야기 해드릴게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라는 회사는요, 몇 년째 적자인 줄 아세요? 어, 에이치엘비 한번 보여줄게요. 뭐 겁나 많죠. 어. 야, 어마어마하죠. 예. 매출도 금양, 뭐 금양보다 오히려 심하죠. 어, 그렇죠. 한번, 한번 볼까? 어, 다시. 그냥 단편적으로 이렇게 좀 작게 해서 두 개 비교를 해볼게. 금양은 그래도 이천억씩이잖아. 이천억 뭐 이천억 뭐 천오백억 작년에 좀 많이 못 쳤고, 그래도 분기별로 한 삼백, 사백억은 나오잖아. 얘 봐봐요, 얘. 어. 일 년 매출이 사백억이 나와요. 어, 거기에다가 지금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천억이에요. 마이너스 천억. 이게 몇 년째야, 몇 년째. 어, 이런 상황이에요. 에이치엘비는 오히려 미쳤어요. 아니, 이런데 얘가 시총이 십 조예요, 십 조. 금양 몇 조인데? 금양 삼 조밖에 안 되는데. 어. 야, 항암제 관련주죠. 그렇죠. 어. 심지어 에프디에이 떨어졌는데도 곧 올리겠다 하면서 엄청나게 올라왔잖아. 어. 저런 바이오주가 있는데 금양이 망하네 마네 하는 거는 하, 한 거지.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의문이 들겠죠. 에이치엘비는 저렇게 적자가 계속되는데 어떻게 회사가 안 망하고 이렇게 유지가 되느냐. 이건 아까 봤잖아. 자, 에이치엘비 치면은 어 에이치엘비 치면은 미친 듯이 많죠. 어, 이게 전부 다 전부 다 이거 자회사 상장시킨 다음에 공모로 상장시킨 다음에 여기서 돈을 땡긴 거예요. 이것만 하는 거 아니야. 얘네들은 어, 전환사채 씨비도 땡기고 유상증자도 땡기고 돈 땡길 수 있는 거 다 땡긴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회사를 유지시키는 거예요. 자, 금양이요. 아무것도 안 했죠. 금양 한 거 지금까지 돈 땡긴 거 뭐 있어요? 대주주 매도밖에 없죠. 대주주 최대주주 지분 매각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게 다잖아. 그러면은 금양 지금 한 개 더 있구나. 에스엠넷. 에스엠넷 상장되면은 돈 땡기겠죠. 막말로 금양이 자회사들 뭐 금양 인터내셔널 뭐 금양 뭐 배터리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존나게 막 해가지고 공모로 해가지고 상장을 시키잖아. 금양도 에이치엘비처럼 돈 땡길 수 있어요. 어, 전환사채 한 번 안 했죠. 전환사채 할 수 있어요. 유상증자 한 번도 안 했죠. 유상증자 할 수 있어요. 삼자 배정 유증은 안 들어오겠어? 들어오겠지. 돈 땡길 수 있는 방법은 많다고. 금양이 돈을 확보 못해서 무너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 개같은 소린 거지. 돈 땡길 수 있는 방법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를, 아니 주식을 몰라? 아니 모르겠지. 그냥 주식 초보들이겠지. 그냥 재무제표나 끄적끄적거리면서 재무제표만 보고 씨부랄 거 주식할 거면은 아이씨 그냥 주, 우리 조카 중학생도 씨발 재무제표 보가지고 그냥 어 주식하면 강남에 빌딩 하나 그냥 고등학교 때 나오겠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처소리를 지키는 거지. 금양한테 중요한 건 뭔 줄 알아요? 그냥 기술력이에요, 기술력. 기술력의 확신이에요.
나는 기술력의 확신을 나는 확실하게 느꼈어. 어. 제이피 모건 애들이 병신이 아닌 이상 금양 기술력을 호도하고 에이디알을 해줬겠냐고. 에이디알은 좀 더 다른 문제지. 어, 그러니까 나스닥이 그렇게 뭐 물론 오티씨 마켓이지만은 그래도 에이디알을 해줬다는 게 큰 거지. 이거 나중에 다시 정식으로 그 되면 얼마나 땡기겠어요. 그러니까 저또 주식 모르는 새끼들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라 이거야. 이런 것들 확실하게 이야기해주는 사람 없죠. 요즘에 금양 찍으면 전부 다 그냥 그것만 이야기하지 뭐 금투세가 어쩌고 저쩌고 사모펀드 어쩌고 저쩌고. 아니 그것도 좋은데 지금 자꾸 뭐 블로그라든지 뭐든지 해가지고 금양은 재무가 안 좋기 때문에 곧 망한다 이런 소리를 궁극적으로 하는데, 아니 주식으로 돈 땡길 수 있는 방법이 얼마나 많은데, 어 그런데 씨발 그 이거를 안 좋다 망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 주식을 모른다는 거지. 회사 돌아가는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른다는 거지. 어 경제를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병신 같은 소리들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요. 돈 땡길 수 있는 방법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그러잖아. 태 이거 광산 이걸로 사람들 좀 안심을 시켜주던가 돈을 땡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라고. 기술력은 확실히 있으니까. 아니 돈 먹고 날릴 거였으면은 여기 꼭대기에서 그냥 류광지가 다 팔고 나갔겠죠. 류광지 대표가. 그거 아니잖아. 자기 주식을 여기서 밑에서 팔아가지고 팔 잘라가지고 회사 굴리는 사람이잖아. 난 그런 사람이 헛짓할 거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러니까 좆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제발. 어. 안티들한테 휘둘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금양만 바라보고 다른 것들도 아무 수익이 안 나오니까 그런 거거든요. 수익이 안 나오니까. 어. 그래서 내가 아침마다 맨날 시황 찍고 나한테 나랑 같이 주식하자고 이야기하는 게 이런 거야. 어. 아, 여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텔레그램 채널 내가 쏴줄게. 앞에서 봤잖아. 팔월 오일 그 미친 피해 월요일 이 이거 이거 한국시장 사이드카하고 와 갈 때 나는 수익을 봤다니까. 어. 나는 수익을 본 사람이야. 이 주간에. 그 수익 봐가지고 뭐 금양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거잖아. 어. 그럼 또 누가 그런다? 어, 단타나 치는 새끼니까 어, 네가 중장기를 알아라고 하는데 내가 중장기 못할 것 같으세요? 나 아까 잠깐 말하지 않았나? 나 셀리드 오백 퍼센트 먹었어요 최근에. 어, 지금 좀 빠졌지만은 그냥 이거 보여줄게. 내가 앞에서는 단기적인 대응, 어, 오늘 한 거, 그 다음에 팔월 오일 주간에 한 거 이런 거 보여줬잖아. 그러면은 요것도 보여줄게. 그러면은 음. 셀리드 오백 퍼센트 먹은 거 보여줄게. 나 장기적인 관점 안 틀려요. 그러니까 금양주주님들도 내 지금 앞으로 장기적인 관점 내 셀리드 먹은 거 보고 여러분들도 힘을 내서 어, 안 흔들렸으면 좋겠습니다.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러 갑시다. 보러 가기 전에 일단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셔서 한 주라도 더 금양 더 살 수 있도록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수익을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어, 수익 한번 잡아봅시다. 멘탈도 좀 잡아야 되지. 많이 힘든 거 알아요. 하지만은 이럴 때일수록 더 힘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힘들수록 뛰어가란 말이 있습니다. 힘내봅시다. 예. 그러면은 셀리드 어, 수익 낸 거 한번 보러 갑시다. 내가 왜 장기주를 잘하는지 요거 보여줄게. 앞에서는 너무 단타만 이야기했네. 장기주 한번 보러 갈게요. 그러면 나 장기도 잘해요. 자, 한번 보러 갑시다. 그러면은 그 전에 뭐라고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럼 한번 보러 갑시다. 예? 자, 내가 단기적인 종목에 대한 대응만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내 이야기를 조금 믿고 신뢰하셔도 된다는 거를 이야기를 좀 할게요. 자, 이거 여러분들께 아까 방금 또 이야기하고 영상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나오는 텔레그램, 안내해드리는 텔레그램 방이에요. 여기 칠월 이십사일부터 나는 진짜 셀리드를 이야기를 했어요. 진작에. 그냥 봐봐. 오늘 시장 진짜 힘들다. 그런데 티라유텍 사 퍼센트 정리하고 제이엘케이 일 퍼센트인데 그냥 정리했고, 그런데 셀리드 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십팔 퍼센트 가네. 셀리드 정리 안 했어요. 어, 올라가니까. 티라유텍 빠진 게 더 무섭네. 개쩐다. 미친 시장이네. 어, 힘들어도 정신 차리고 해보자라고 했어요. 셀리드 내가 언제까지 들고 있었는지 알아요? 팔월 십사일 날 봐보세요. 자, 이런 뭐 이차전지 데이인데 좀 같이 가면 안 되나 하고 이날 그린생명과학 상한가 간 날이에요. 브이알. 그리고 셀리드 또 간다. 십팔 상한가 개쩐다. 둘 다 상한가 갔어요. 그린생명과학도 그렇고, 예, 십사일이죠. 어, 십사일날 그린생명과학도 그렇고 셀리드 둘 다 상한가 갔어요. 자, 밥 좀 먹고 쉬다 오다 보니 코리나 날뛰네. 그냥 됐다. 어, 이게 만족했다는 됐다예요. 그리고 나서 사실 오늘, 오늘 종가나 안 그러면 내일 시가에 팔자라고 했었어요. 해가지고 그냥 셀리드가 어디서부터, 어디서부터 내가 먹었냐면은 이날이죠. 칠월 이십사일 첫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잡았어요. 난 첫 상한가부터 잡았다라는 소리 못해. 어, 그냥 여기서부터 잡았어요. 어, 이천사백십 원부터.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내가 보여줬던 건 팔월 십사일 마지막 상한가죠. 만 삼천삼백이십 원. 어, 그럼 몇 프로나 되냐 이거 한번 계산해볼까? 어, 이거 계산기 꺼내서 한번 해보자. 만삼, 이거 그냥 이날 시가에 팔자고 했다고 하더라도 고가 기준으로 만 칠천삼백십 원인데 그냥, 그냥 팔월 십사일 내한테 자료 있는 팔월 십사일 기준으로 팔월 십사일 상한가 기준 만 삼천삼백이십 원이죠. 만 삼천삼백이십 원 나누기 이날 시가, 어, 시가 이천사백십 원. 어, 자 한번 봅시다.
오 점 오 배죠. 어, 그럼 오 점 오 배, 오백오십 퍼센트가 붙었다고요. 오백오십 퍼센트. 어. 오백오십 퍼센트 이익을 그냥 칠월부터 이렇게 냈어요. 심지어 이때 어, 검은 월요일 섞여 있었죠. 팔월 오일 검은 월요일. 어, 팔월 오, 육, 칠, 팔, 구 해가지고 이 그냥 장 진짜 그냥 빠그라졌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게 가능한 이유가 그런 거야. 나는 대세를 편견 없이 어, 보는 편이고, 그 다음에 단기 대응을 하다 보면은 이 단기적인 이슈가 어느 정도까지 발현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충분히 짐작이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장기주로 이어지면서, 이건 솔직히 장기도 아니죠. 이 정도 기간 안에 한 오백, 오백오십 퍼센트를 그냥 먹고 나와버렸단 말이야. 나는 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어, 내가 맨날 단기적 대응, 단기적 대응, 텔레그램에서 단기적 대응 해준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먹을 때는 제대로 먹습니다. 크게. 가끔씩 뭐 단타 치면은 큰 걸 못 먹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단타라도 먹어보셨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단타 잘 먹는 사람이 어, 중장기도 잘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진짜 지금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수익 보는 습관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죠. 검은 월요일 주간 팔월 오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자, 이거 이때 수익 본 사람 대한민국에 몇 사람 없어요. 어, 그 중에 나의, 나, 내가 그 몇 사람 중에 하나예요. 이거 내가 여러분들께 공유 안 해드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힘들어가지고 하씨 힘들어 죽겠어요, 뒤질 것 같아요 할 때 나는 그냥 나한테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 믿고 따라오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냥 그냥 공짜로 다 드렸어. 그냥 이 종목들 하나도 안 빼먹고. 어 실제로 이거 텔레그램 채널이잖아. 텔레그램 채널 내가 아까 캡처를 해서 그렇지 내가 운영하는 채널이에요. 여기에서 그냥 다 드려요. 아낌없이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세요. 괜히 하락장에서 힘들다, 좆됐다, 죽을 것 같다 그러지 말고 그냥 장기주, 단기주 뭐 아, 하나도 하나도 안 가리고 다 처먹는 어 저랑 같이 합시다. 어 나 주식 잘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어 뉴스 보고 시황 보고, 심지어 뉴스 영상도 다섯 시에 시작하는 거를 네이버 시계로 인증하면서 하잖아. 심지어 주말에도 영상 찍잖아. 왜냐면 난 주말에도 시장 뉴스를 보기 때문에 그거 보면서 영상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지런한 사람이 뭐라도 잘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괜히 하락장 또 오고 해서 샐리드 빠졌죠. 이런 장에서 또 코로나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련하게.
대세를 안 걸으면서 맞는 종목들을 대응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 이렇게 수익을 본다면은 여러분들 우리 지금 오랫동안 물려있는 지금 종목들 이것들 버틸 수 있는 여-, 원동력이 된단 말이야. 그리고 이 수익들을 모아가지고 추가 매수를 하던 뭘 하든 할 수 있단 말이야. 같이 합시다. 내가 도와드릴게요. 진짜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내 영상 당연히 봐야 되겠죠. 아침부터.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아까 보셨던 텔레그램 채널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게요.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샐리드 같은 거 한 개 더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이런 거 못 먹더라도 매일매일 쌓이는 수익만으로도 사실 여러분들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 될 겁니다. 어. 수익 내가 공짜로 제대로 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내 영상 보면서 실시간으로 내가 하는 거 제대로 따라와 주세요. 수익 많이 보면 나가셔도 되고 나중에. 안 그러면 나중에 슈퍼챗이나 한번 쏴주던가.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러분들 진짜 난 진심으로 여러분들 돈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나 따라와 주세요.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예, 문자 보내주세요. 그냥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네, 바로 어, 요 텔레그램 링크 드려서 여러분들 어, 이러한 샐리드 같은 거, 어, 황금 문자, 어, 요런 황금 텔레그램 채널, 어, 내가, 어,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이거 여러분들 솔직히 칠월 달에 내가 하자고 했을 때 요거 문자 줬으면 여러분들도 오백 퍼센트 먹었을 건데, 분명히 칠월 달에도 내 영상 봤다가 고민하시던 분들이 안 보낸 거잖아. 어, 언제까지 그렇게 고민만 하실 거예요? 당장 보내주세요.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바로 텔레그램 채널 초대 받으세요. 그리고 제 영상 보셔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은 아침부터 제 영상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